이백억 리버풀인데 팀 진짜 이쁘게 잘 짜셨다. 오랜만에 강화 스케줄인데 토레스 육화도전과 살라 육화도전이라 오카였으면 붙을 것 같은데 뭔가. 아, 그 발언은 하지 말아야겠다. 육십억 살라, 만약 붙으면 이백이십억. 일단 제물부터 해야겠다. 우리 강지훈 선수 먼저 제물로. 그렇지. 나이스 일보. 자, 살라 바로 가볼까? 혼란 노래 온. 아, 참고로 주인분이 노래 틀어달라 했음. 자, 가보자. 예전엔 육화도 아주 쉬웠어. 혼란스럽다. 일카는 선 넘지. 괜찮아, 우리에겐 토레스가 남아있다. 감성만 남은 레전드 공격수. 이 녀석도 사십억인데 붙으면 이백억. 혼란 노래 on. 자, 눌렀다. 결과는 혼란스럽다. 재물까지 세 개 다 터진 거야. 좋댔다. 구단 가치가 반이 사라졌다. 죄송합니다, 계정 주인분.